아, 의정부 누나 그 얘기 해야지. 저기 방배동 누나, 그 다음에 서울 누나, 경기도권 화성 누나분들. 저는 근데 요 다 마감 처리를 정말 신경 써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누나분들이 예쁘다고, 받아보신 분들은 마음에 든다고 하시고, 요거 이제 민소매 입으실 때는 이 볼레로가 짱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디건을 해년마다 하는 게 있었는데 요 볼레로로 대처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 모자 나가는데 예쁘다고 하셔서 요렇게 울로 된 모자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것도 예쁘다고들 다들 하시고. 타샤 누나분들 안녕하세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 매번 이렇게 사는 모습 이제 어제 그제 해보니까 또 누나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동안 바빠서 못했던 이야기도 좀 하고, 바빠서 옷 소개에 대한 이야기도 못했던 것도 좀 하고, 저 고양이, 저희가 키우는 고양이고요. 여기 앞집 고양이도 와 있고, 오늘은 저희 어머니가 맨날 하시던 말씀 있었어요. 눈물을 흘려보지 않은 사람은 남의 눈물을 닦아줄 수 없어서 눈물을 흘려본 사람만이 눈물을 닦아준다고. 우리 제가 편지도 받고 누나분들이 제가 막 이렇게 설명해도 막 옷 설명이나 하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어제 최근에 편지를 받았어요. 이렇게 편지 이렇게 요렇게 <laughs> 이렇게 편지 받았어요. 그래서 그 누나분들한테 편지도 받고, 그 다음에 선물도 받고, 그 다음에 조언도 받고, 그 다음에 누나분들 통해서 편지 잠깐 놓고, 누나분들 통해서 또 제가 최근에 이 드레스 셔츠, 남자 그 린넨 셔츠 제가 가을에 저 입고 있잖아요. 가을에 자주 입는데 원래 제가 요렇게 곤색이나 화이트 셔츠만 자주 입다가 그 가을에 여기 우리 형님들이랑 같이 누나분들 같이 오신 형님들이 아니 좀 빨간색 해줄 수 없냐고 그래가지고 <laughs> 빨간색을 해봤는데 사실 저 빨간색 좀 그랬는데 제가 입으니까 너무 멋있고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입고 있으면서 우리 누나분들한테 형님들 해주신다고 엄청 많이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좀 이렇게 누나분들한테 조언을 받아가지고 형님들한테 조언을 받아가지고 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우리 화성에 조암? 조암 화성 조암 사는 근데 제 이름 성함은 밝힐 수 없는데 그 누나분이 제가 이제 제 자랑 같아서 하지만 뭐 자랑보다는 제 마음을 전해야 되겠더라고. 예쁜 옷, 제가 지금 적었어요. 예쁜 옷 입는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매번 잘 신경 써주고 뭐 이렇게 어드바이스 해주셔가지고 마음이 참 따뜻해진다고, 사실 쉽지 않은 건데 항상 감사하다고, 솜씨는 별로 없지만 정성껏 작은 선물 만들어 보았어요. 망설이다 보내셨대요. 그래가지고 예쁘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뭘 보내주셨냐면 제가 엄청 많이 나눠 썼네요. 여기 수세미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넣어드린 분도 있고 여기 오신 분들하고 진짜 많이 보내셨어요. 근데 이 누나분들이 하시는 말씀마다 뭐라고 하셨냐면 이거 되게 쩔기가 힘들다고, 내가 쩔어봐서 아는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전화 드렸더니 자기가 틈나는 대로 요거 해가지고 봉사하신다고, 교회 봉사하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눈물 흘려본 사람이 남의 눈물 닦아줄 줄 안다고. 이렇게 봉사를 해주셔서 짧게 끝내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 이 옷을 제가 원래는 누나들 거 이렇게 민소매 원피스 요거 이제 보통 해외여행 가실 때 뭐 유럽 여행 뭐 가실 때나 뭐 호주 여행 가실 때, 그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그 팔부소매 할 때도 제가 요거 해가지고 보냈고 했는데 이제 며칠 전에 요게 나갔잖아요. 그 볼레로. 그냥 마음이 격해지니까 대사가 요즘은 잘 생각이 안 나. 볼레로. 이렇게 가디건 같은 볼레로인데 이 프릴을 좀 오버스럽게 좀 이렇게 넣었는데 누나분들이 항상 민소매는 입고 싶은데 팔 나오는 게 싫다고 해서 볼레로 했는데 여름에도 잘 나가고 봄에도 잘 나가는데 여행 가신다고 지금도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고 또 궁금하시다고 제대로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알려주고, 요 반대로 해도 예쁘고요. 원래는 여기 가을에는 이렇게 단추로 버튼으로 했는데 해보니까 버튼도 좋지만 이렇게 레이스 리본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리본 좀 약간 얇게, 요게 또 리본이 두툼하면 안 예뻐요. 그래서 얇게 해야 돼. 그래서 좀 해가지고 했는데 뒷모습도 예뻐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아날로그야. 이렇게 뭘 제가 이렇게 다 해야 돼. 그래가지고 입어보신 분들은 검정색, 화이트 다 하시고 주변에 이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내가 요건 이제 다음 주나, 다음번에 할 때도 있는데 요 다 마감 처리를 정말 신경 써서 했어요. 그래가지고 누나분들이 예쁘다고 받아보신 분들은 마음에 든다고 하시고, 요거 이제 민소매 입으실 때는 이 볼레로가 짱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디건을 해년마다 하는 게 있었는데 요 볼레로를 대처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 모자 나가는데 예쁘다고 하셔서 요렇게 울로 된 모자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것도 예쁘다고들 다들 하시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방배동에서 부티크 샵 하셨던 우리 그 제가 좋아하시는 누나분이 계신데, 누나분이 아이디어 주셔가지고 좀 콜라보로 해가지고 그 덧방 바지 설명을 했는데 그때 다 설명을 못 해가지고 다음 영상에는 롱케이프 블라우스, 그 다음에 이게 꽈배기라고 하는 거 그거하고 그 덧방 그 스커트 입는 방법, 그 다음에 새롭게 또 나오는 디자인하고 해가지고 오늘 다 설명 못한 거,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저렇게 준비해 주신 거, 그 다음에 많아요. 저기 이제 이렇게 말하면 누나도 부담스러울까봐 그러시는데, 막 게장, 저희 젓갈의 고장이거든요. 전라북도 부안이 저희 곰소, 그러니까 곰소에서 젓갈 맛있는데 그거 했고, 그 다음에 양모 전문점 그 이불 하시는 메리퀸이라고 하신 퀸 대리점 사장님 누나가 양모 전문인데 우리 거 옷 그냥 이쁘다는 거야. 막 예를 들면 요렇게 이렇게 그 옷이 양모가 들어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입으니까 너무 이쁠 것 같다고 그것도 한번 좀 설명해 달라고 하시고 해서 그런 거 저런 거 이제 며칠 뒤에 또 설명 드릴 테니까 한번 그때도 또 기대하시고 또 많이 보시고 또 이렇게 또 답글도 달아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면 저도 그 얘기 누나분들하고 했던 못했던 얘기 또 좀 하면서 일상 얘기 좀 하고 싶어요. 그리고 고양이 같이 키우시는 누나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 저 고양이 키운다고 하니까. 그래요. 누나분들 오늘 고맙습니다. 여기 그 편지도 주신 누나분들, 아, 의정부 누나 그 얘기 해야지. 저기 방배동 누나, 그 다음에 서울 누나, 경기도권 화성 누나분들. 저는 저거 있잖아요. 뭐야, 이거 처음에 왔을 때 저희 장모님이 보내신 줄 알았어요. 누가 이렇게까지 많이 보내나 싶어서 교회 봉사하시느라고 보내셨나 했거든요. 근데 범인은 따로 있었어. 김 누나, 제가 바로 소개 못 드려서 죄송해요. 그리고 제주도, 김해, 대구, 광주, 전주, 그리고 천안, 그리고 <laughs> 인천, 일산, 모양 다 미국 특히 강원도 강원도 누나, 그 다음에 미국 누나, 멀리서라도 응원 맨날 해주시는 거 감사하고, 제가 요즘에 통 제 삶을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제 삶을 조금씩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여름 그 옷들도 외국 나가신다고 많이들 하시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많이들 사랑해주세요. 고맙습니다.